내가 메시 중에서 진짜 윙어로 쓸 때 제일 추천하고 싶은 선수긴 해요. 물론 가격이 조금 비쌉니다. 캡 메시입니다. 캡 메시. 자, 캡 메시고요. 이 선수를 추천하고 싶은 이유가 윙어로서의 자격은 일단 다 갖고 있죠. 속력, 가속력 높고 민벨도 거의 에이치지급 성능의 민첩성, 밸런스, 드리블이 나오고 있고요. 심지어 커브도 높아서 제트디도 진짜 기대가 좋을 것 같고, 우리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잘 모르실 겁니다. 역시 캡 메시, 이 공수 참여도가 이 일이니까 와 뭐야? 아니 태클이 예술이에요. 마르케스 사이드 찢어주고 메시 뛰어줘. 메시 가. 가. 너 빨라야 돼. 너 빨라야 돼. 보정이야? 뭐야 이거. 제트디. 와 미쳤다. 야 잠깐만. 아, 침투 잘하니까 얼마나 좋아요. 에이치지 좀 답답했거든. 또 바르셀로나 근본 선수들이 되게 많으신 스쿼드. 야 이게 돼? 위로 접고. 이게 원래 메시를 쓸 때는요,
Nuclear launch detected.
여기서 때려볼까? 야 나 사까 미치겠네 진짜. 어떡해요 저? 야 이거 속가를 집중훈련 해야겠네. 이거 속가하고 커브 그게 맞다. 다른 거 집중훈련할 필요가 없어. 그리고 메시가 좋은 게 스태미너가 많네요. 어 스태미너가 백이십 정도 되기 때문에 내가 봤을 때는 이십사 토티가 나와도 스태미너가 조금 안 높을 것 같아 개인적으로. 어 얘 이거 중앙으로도 침투 좀 치네. 이 페마가 있기 때문에 또 곡선 휘어서 들어가는 거. 아 끄임소리 꺼놓으셨구나. 자 오랜만에 에토 살짝 볼까? 에토. 자 에토가 이 메시보다 더 빠르거든요. 주고 주고 오른발. 이 자식아 메시야. 응 메시야 메시. 벨링엄 차려. 주드 벨링엄 차려. 뛰잖아. 그냥 줘. 찔러 그냥 이렇게. 와 존나 빨라 진짜. 제트디. 야 진짜 개빨라. 그거 저걸 타이밍 못 봤네. 그냥 주면 되지 뭐 지금. 뭐 임마. 아니 키퍼가 나와도 의미가 없어요. 원래 저기 키퍼가 나오면은 제트디가 막히는 거.